일단 저랑 상황이 되게 많이 비슷하신 것 같아요. 저, 저도 안정적인 직업을 뒤로 하고 지금 eleven PM 방송에 비제이를 하고 있는데, 어쨌든 이러면서 저는 크림씨처럼 저 스스로에게도 내가 하고 있는 이게 맞나? 그런 의문이 많이 들었었고, 그리고 주변 지인들에게도 제가 아까 라떼 씨가 말씀, 말씀하셨듯이 저는 도화지 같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의 그런 생각을 잘 포용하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eleven 피엠을 같이 하고 있는 라떼 씨의 영향력에 휘말려서 내 의지도 없이 이 방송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의혹도 받은 적이 있어요. 근데 제가 저한테 드는 그런 의문을 제가 어떻게 해결을 했냐면, 물론 저는 이제 저도 학생이고 크림 씨께 무슨 큰 조언이나 그런 건 드리지 못하지만 같이 미래를 준비하는 진로를 찾아가는 입장에서 그냥 제 생각을 공유한다는 입장에서 들어주시, 들어주시면 좋겠어요.
네.
이거는 제가 한 번도 누구에게 털어놓지 않은 얘기인데, 고등학교 때 저는 스님이 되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아무한테 얘기 안 했던 건데 스님이 되겠다고 <laughs> 스, 네, 스님이 되겠다고 부모님 속을 썩인 적이 있어요.
웃으시는데. <laughs>
그러다가 스님 때려치고 대학교 일 학년 때 카이로프락틱이라는 거를 배워가지고 사람들의 몸을 좀 바로 잡아주는 그런 사람이 되겠다. 한때 마음을 먹고 열심히 준비를 하다가 때려쳤어요. 때려치고 그 다음에는 내가 말 몇 마디를 해가지고 억울한 사람들을 풀어주는 그런 사람이 되겠다. 그래서 변호사가 되겠다고. 그때 또 사법고시가 그때 폐지가 안 됐던 시기거든요. 그래서 사법고시를 준비하겠다고 또 하다가 또 때려치고 이것저것 이것저것 장래희망이 되게 많이 바뀌었어요. 그러다가 최종적으로 지금 eleven 피엠에 왔는데, 들으시면 되게 그런 생각 많이 하실 거예요. 진짜 방황 많이 했다. 제가 말씀드렸던 직업들 다 각기 각기 다른 직업이잖아요. 다른 일을 하고. 근데 저는 이거 안에 큰 줄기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하나의 줄기로 연결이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어릴 때부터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고 싶었어요. 언제나. 어떻게 보면 스님이라는 것도 깨달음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좋은 말씀을 해주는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좋은 영향을 미치는 사람이죠. 일단 카이로프락틱도 내가 그거를 배워가지고 사람들의 몸을 낫게 해준다면 그것도 좋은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변호사도 어떻게 보면 좋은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eleven 피엠도 어떻게 보면 다현 씨, 아, 그 크림 씨 같은 그런 분이 오셨어요. <laughs> 본명이 나, 튀어나와버렸는데 어쨌든 크림 씨 같은 분이 왔을 때 이렇게 같이 얘기를 나눌 수 있다는 것도 어떻게 보면 좋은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잖아요. 그런 면에서 하나의 줄기로 쭉 이어졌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 그 줄기를 이루는 거에 있어서 수단은 달랐다는 거죠. 스님은 일단 깨달음이라는 수단이 있었던 거고, 카이로프락틱은 그 카이로프락틱이라는 수단이 있었던 거고, 변호사는 법지식이라는 수단이 있었던 거고, 그런 수단이 달랐던 건데 조금 더 깊게 생각을 해봤어요. 왜 나는 앞에 말했던 직업들을 다 때려치고 지금 eleven 피엠에 왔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저는 제 인생에 있어서 제가 이 인생을 통해서 표현하고 싶은, 웃지 마시고 제 인생을 통해서 표현하고 싶은 제 모습이 있었어요. 그거는 어, 일단 저는 다방면으로 똑똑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
음.
다방면으로. 예를 들어서 경제적으로 똑똑한 사람이 되고 싶고, 그다음에 내 취미에 있어서 똑똑한 사람이 되고 싶고, 영적, 마음적으로도 좀 꽉 찬 똑똑한 사람이 되고 싶고, 그런 사람이 돼가지고 사람들에게 되게 좋은 영향력을 미치고 싶다. 그 중에서도 제가 제일 많이 똑똑해지고 싶었던 부분은 마음적으로, 영적으로 똑똑해지는 부분이었어요. 어떻게 보면 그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그런 영적으로 똑똑해지고 지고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미치고 싶다는 생각을 했을 때 eleven 피엠이라는 건 정말 딱 맞는 활동이라고 생각했었어요. 그래서 저는 eleven 피엠을 하고 있다는 거에 있어서 어느 정도 확신을 갖게 됐어요. 그 생각을 하고 난 뒤에. 깊게 생각을 해보고 난 뒤에 내가 인생에서 표현하고 싶은 내 모습이 어떤가, 어떤 것인가를 생각을 하고 보니까 이게 맞는 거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게 확신이 안 들 때 다현 씨가 인생을 통해서 표현하고 싶은 다현 씨만의 모습이 어떤 건지를 한번 깊게 생각을 해보셨을 때 지금 방금 생각하셨던 그 꿈들이 맞다면 그거는 다현 씨가 밀고 나가셔야 될 그런 꿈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런 면에서 확신을 얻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네, 구독 꼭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